오늘의 제가 있기까지 저를 지도해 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하면서 오월 십오일 토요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회중을 명령하여서 신광야에서 떠나서 르비딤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명령에 따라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르비딤에 도착했습니다. 이 르비딤이라는 단어는 원기 회복 또는 쉬는 장소, 그러니까 오아시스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곳에 도착했지만 마실 수 있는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도 이런 어려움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막을 지나가면서 오아시스의 시원한 물을 기대했을 것이죠. 그렇지만 말라서 바닥만 보일 때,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대해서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원망하는 것인데 그 모세에게 하는 원망은 결국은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되겠습니다. 이 절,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전보다 더 공격적이고 도발적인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모세에게 돌을 던지기 직전이라고 표현되는, 그러니까 이전보다 더 거칠게 대들고 항의하는 그런 모습으로 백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을 달라는 것입니다. 아, 잘 준비했다가 물을 줘야지 이게 뭐냐? 삼 절, 모세에게 원망하면서 말하는 내용은 당신이 어찌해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런 겁니다.
물을 달라고 하는 것도 이미 수르광야와 마라에 이어서 벌써 세 번째입니다. 삼세 번이라고 앞에 두 번의 경험이 있으면 또 그런 기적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과 모세에게 요청하고 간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태도는 여전히 처음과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입 잔뜩 부어가지고 불평불만하면서 더 나아가서 이번에는 돌로 던져서 칠 태세입니다. 자신들을 인도해낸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결국 그들을 보내신 하나님께 대한 원망입니다. 내용도 거의 비슷하지요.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왜 고기도 먹고 빵도 배불리 먹으면서 잘 지내던 우리를 애굽에서 끌고 나와가지고 이 광야에서 굶어 죽게 하느냐. 지금은 어떤 불만이에요? 왜 멀쩡하게 잘 지내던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서 이 광야에서 목말라 죽게 하느냐. 단순히 배고프고 목마르다는 그 하소연을 넘어서서 출애굽 자체를 원인 무효하자는 것을 노골적으로 나타냅니다. 그냥 예전처럼 바로왕의 다스림을 받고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왜 이런 고생시키느냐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보다 그렇게 바로왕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더 낫다. 그 전보다 나아진 게 없지 않느냐? 더 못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백성인 것보다 바로의 백성인 것이 더 낫다. 그런 표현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광야가 목적지가 아니고 그 광야를 지나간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 과정을 견디지 못하고 온갖 불평과 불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궁극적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 과정에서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반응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원망하면서 지도자를 대항하고 있습니다. 이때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런 궁박한 상황에서 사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을 만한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아닌 것이죠. 낙심해서 불평과 불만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간구와 기도로 아뢰일 뿐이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백성 앞을 지나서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바로 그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라고 하십니다. 그때와 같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하시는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얼마나 든든했을까요? 어려움과 위기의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라. 백성이 마시게 될 것이다. 그 하신 말씀대로 모세는 순종을 합니다. 주려 죽게 한다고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께서 목말라 죽게 한다고 원망하는 그들에게 이번에도 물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바위에서도 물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서 계신 그곳에서 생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생수가 흘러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식과 물이 필요한 줄 당연히 아실 것이고 준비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라고 말씀하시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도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전에도 그분을 경험해 놓고도 믿지 못하고 또 원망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이켜봅니다. 우리의 눈을 멀도록 우리의 앞을 가린 그 눈 가리개가 이토록 견고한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완성이 아니라 과정이기 때문이죠. 그때 이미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도우실 것을 믿으면서 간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서도 물을 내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과거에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응답하시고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제도 응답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또한 미래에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불평할 때 휴식처요 안식처인 르비딤이 싸움터인 므리바가 됩니다. 우리는 거꾸로 다툼과 싸움터인 이 므리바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로 인해서 휴식처요 안식처인 르비딤이 되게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조금만 어려워도 너무 쉽게 불평불만했던 저희를 용서해 주십시오. 지금껏 함께 하시며 필요를 공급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시고 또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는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감사로 우리의 필요를 주께 구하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